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익남 심훈입니다. 자, 우리 샌드박스 지난 한 주 동안 제가 샌드박스의 흐름 그리고 2025년도에는 어떻게 흐를 것인지 그리고 1월 달에는 어떤 식으로 흘러갈 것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정말 자세하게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지난 한 주 동안에 우리가 같이 이야기해본 모든 것들을 다시 한번 종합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말 동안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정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다음 주를 준비하셔야 됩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빠르게 샌드박스 관련해서 이번 주를 정리하고 다음 주를 계획하는, 준비하는 그런 시간 빠르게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샌드박스 가자. 자, 제가 지난 영상에서 샌드박스 과연 지금 현재 위치가 어디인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었죠. 기억하시죠? 기억하실 겁니다. 기억하셔야만 됩니다. 자, 여기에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보자면 지금 현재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삼각형 패턴입니다. 그 중에서 가장 많이 활용이 되고 있는 게 이렇게 일반적인 삼각형 패턴이에요. 고점이 점점 낮아지고 저점은 계속적으로 높아지는 그런 흐름. 거기에서 이런 꼭지점의 흐름이 나오게 된다고 하면은 여기에서 급등을 하든지 급락을 하든지 그런 흐름이 나올 것인데 가장 중요한 한 가지는 뭐다? 바로 돈 있는 애들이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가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샌드박스 지금 현재 돈 있는 애들이 들어와 있는지 안 들어와 있는지 거기까지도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었죠. 자, 찾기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심훈의 이 심리선, 기준선을 중심으로 해서 위쪽에 있으면은 고래들이 진짜 많이 들어와 있고 아래쪽에 있으면 거기에서 조금 디테일하게 보면 고래들의 움직임이 보인다, 이런 말씀 드렸었죠. 자, 그래서 샌드박스 여기에서 이렇게 심훈의 심리선, 기준선 위쪽으로 올라오니까 여기서 매수입니다. 여기서 매수를 했단 말이에요.
이렇게 장대 양봉이 설 때 우리가 흥분해서 매수를 하는 그런 흐름이 아니라 여기에서 심훈의 심리선, 기준선 돌파하는 그런 매수의 타점에서 매수하면은 이제 막 시작하는 그런 지점에서 매수하기 때문에 지금 여기까지 올라갔다고 하면 얼마입니까? 어마어마한 수익을 만들 수 있었다는 겁니다. 거의 3배 이상의 수익을 만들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여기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느긋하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뭐 빠져도 뭐 그래, 조금 빠져도 내 전부 다 이거 다 수익권인데 조금 더 기다리면 되지. 이거 뭐 반등해서 올라간다고 하잖아. 심훈이가 올라간다고 하잖아. 그러면 기다리면 되는 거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자, 여러분, 여기에서 이런 저점에서 매수하고 싶다. 심훈의 심리선, 기준선, 이게 대체 뭔지 알고 싶다 하신 분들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서 라이브 방송 기다리시면 됩니다. 라이브 방송 때 여러분들이 다 말씀드릴 거예요. 이것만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충분히 매매하는 데 있어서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여기에다가 한두 가지만 이렇게 조미료 뿌려드리면 바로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활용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런 삼각형 패턴에서 급등할 수도 있고 급락할 수도 있는데, 제가 말씀드린 이 심훈의 심리선, 기준선 마이너스 5% 이하로 빠지지 않는 이상은 대왕고래들이 나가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지금 현재 보세요. 빠지지 않고 잘 버티고 있는 모습. 뭐다? 대왕고래는 아직 나가지 않았다. 그러면 이 꼭지점이 생기는 그 부분에서 뭐가 있는다? 반등이 있을 것이다. 급등이 있을 것이다. 폭등이 있을 것이다. 그 지점, 그 시점만 기다리면 된다. 제가 그 시점 오늘 바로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자, 영상 마지막 부분에 공개를 해드릴 거니까 조금 더 집중하시고 기다리시면 되겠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기다 제일 중요한 거 871원, 810원 지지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분명히 확인을 하셔야 된다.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 제가 샌드박스 공동 창립자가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그리고 어떻게 앞으로 발전을 시켜 나갈 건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중간중간마다 대기업들이 메타버스에 투자를 했는데 지금은 떠나고 있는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다. 자, 이건 뭡니까? 앞으로 독점적인 사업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가장 선두주자에 있는 게 누굽니까? 롯데에서 굉장히 많이 퍼붓고 있습니다. 미래의 먹거리로 바이오하고 메타버스 두 가지를 선정을 했단 말이에요. 이제 서서히 가시적인 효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이, 메타버스 시장이 좀 침체긴 하지만 이에 다시 한번 반등의 기회. 떨어질 때까지 떨어졌어요. 바닥이라고 완전 찐바닥입니다. 찐바닥이기 때문에 이제는 다시 한번 여기에서 올라갈 일만 남았지 내려갈 일은 남아있지 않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기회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인터뷰 내용 뭐 1, 2로 나눠졌는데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것만 이해하시면 되겠다. 그리고 CES 2025에서 이거 보면은 AI 바람에 올라탄 XR, AI 관련해서는 분명히 이것은 꺼질래야 꺼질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AI 관련해서 뭐 수익이 나네 안 나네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수익을 만들기 위한 여러 가지 모델들을 만들고 있어요. 그렇지만 충족이 되지 않는 건 맞습니다. 자, 그런데 왜 충족이 안 됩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아직까지도 우리 실생활에 있어서 깊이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뭐 네이버나 뭐 구글이나 이쪽에 들어가서 뭐 뤼튼의 AI라든지 이런 부분을 보면은 우리가 글쓰기라든지 뭐 자료 찾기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뭐 보고서를 쓴다든지 책을 쓰는지 음악을 만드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물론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뭐 유튜브, 뭐 쇼츠도 만들고 여러 가지 만들잖아요. 그렇지만 본격적으로 우리 실생활에 피부로 느낄 수 있을 만큼 디테일하게 들어오지 않았다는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TV 옆에 AI가 있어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짱구야, 쉬리야 뭐 이렇게 부른다는 거, 그런 부르는 거 좋습니다. 그렇지만 그게 지금 현재로 보면 그 사용량이 그렇게 크지 않다는 거, 그렇게 내가 막 간절해서 사용할 만한 그런 것은 아니라는 거, 이런 부분이 조금은 수익을 만드는 데 있어서 약간은 좀 더디게 가고 있다, 뭐 이렇게 예상, 뭐 말을 할 수 있겠지만 결론은 그겁니다. 어차피 대세는 AI고 AI 쪽으로 가게 된다면 당연히 XR도 따라갈 것이고, 그렇다 보면 전체적인 우리 시장의 메타버스 시장이 전체적으로 안 좋았던 것들이 다시 한번 반등하는, 그리고 그 기술력을 다시 한번 일깨워 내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보일 것이다.
그러면 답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죠? 자, 애니모카 브랜드 여기 같은 경우에는 뭡니까? 샌드박스의 주주로, 대주주로 있는 그곳입니다. 근데 최근에 메타버스 관련해서 투자도 받았고 그 투자 받은 것에 대해서 지금 계속적으로 뭐라고 했습니까? 강한 투자를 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또 뭡니까? SK플래닛과 함께 웹3 생태계 맞손을 잡았어요. 무언가 이뤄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분명히 찐바닥을 쳤기 때문에 다시 올라갈 일만 남았다. 올라간다고 하면은 우리 샌드박스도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고 대기업에서 계속적으로 빠져나갔어요. 사업이 이거 제대로 안 돼, 실패했어 하고 나갔습니다. 새롭게 들어온 애들, 남아있는 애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절대 강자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 독점적인 구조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 진입장벽이 더 커지는 그런 흐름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 여러분 어떻습니까? 제 생각대로 여러분도 그렇게 느끼고 계십니까? 그렇게 느끼고 계신다고 하면은 이 심훈 한번 응원하시고, 그리고 과연 그런 흐름이 맞아 들어가는지 아닌지에 대해서 여러분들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겠다. 어떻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서 여러분 확인을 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 차트를 말씀드렸죠. 중간중간마다 제가 1월의 흐름에 대해서 예측을 해드렸습니다. 그 예측의 흐름에 딱 부합하는 차트다. 자, 제가 중요한 이벤트, 1월 달에 이벤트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첫 번째는 뭡니까? 14일과 15일에 뭐가 있죠? 그렇죠. 소비자 물가지수, 생산자 물가지수, CPI, PPI가 발표가 되죠. 근데 시장에서는 그렇게 낙관적으로 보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시적으로 이렇게 빠지는 그런 흐름을 보일 것이다. 근데 여기서 반등하는 흐름이 있죠. 두 번째는 뭡니까? 바로 1월 20일에 있을 트럼프 대통령 취임식 때는 분명히 상승하는 장대 양봉을 뽑아내는 그런 흐름이 나올 건데, 장대 양봉에 있어서 여러분들 매수하라고 했습니까? 아닙니까? 매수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제일 처음에 샌드박스 관련해서 매수 시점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여기였었죠. 자, 장대 양봉이었습니까? 아니죠. 신호가 나왔을 때입니다. 신호가 나왔을 때 매수하시면 되는 거예요. 장대 양봉일 때는 절대적으로 매수하시면 안 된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강조에 강조를 드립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두 번째 장대 양봉이 일어나는 대통령 취임에 대해서는 분명히 무엇을 해야 된다? 주의해야 된다. 그리고 세 번째는 뭡니까? 여기에서 다시 한번 조정을 주는 그런 흐름이 나올 건데 뭐죠? 1월 30일이죠. 금리 동결. 자, 금리에 대해서는 굉장히 말이 많았습니다. 12월 달에 금리 0.25%포인트 내리고 나서 파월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내년에는 이렇게 금리 인하 없을 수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그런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급락하는 그런 흐름을 이렇게 보였다는 겁니다. 시장에서는 거의 다가 충격을 받아 먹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금리 동결이 일어날지라도 시장의 충격은 그렇게 크지 않을 것이다. 단지 한번 출렁거리는 흐름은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심하게 급락하거나 그런 흐름은 없을 것이다. 제가 자신 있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었죠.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누구랑? 이 신문과 함께. 구독 안 누르셨으면 지금도 안 늦었습니다. 구독 꼭 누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는 앞서 말씀드렸던 그 디테일한 부분. 제일 중요한 건 여기입니다. 871원, 810원의 지지를 잘 지켜주는지 확인을 하셔야 된다는 것과 여기에서 꼭지점이 만들어지는 이 부분이 2월 중순인데 2월 중순에 본격적으로 뭐가 만들어진다? 본격적으로 급등하는 흐름이 만들어진다. 이것은 불변의 진리다. 제 심훈이 감히 여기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2월 중순에 우리 샌드박스가 다시 한번 급등하는 그런 흐름이 나올 것이다. 그리고 장대 양봉이 나올 것이다. 여러분들에게 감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심훈과 같이 확인해 보시면 되겠다. 자, 그래서 1월 예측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 거예요. 앞서 다 말씀드렸죠. 871원, 870원의 저점 정말 중요하다고. 단기 박스권에서 1월 동안에 흐를 건데 그동안에 이 871원과 810원의 어떤 중간적인 흐름이 나온다고 하면 그때는 분할 매수로 접근하시라. 이런 말씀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생산자 물가지수, 소비자 물가지수, 대통령 취임, 그 다음에 1월 30일에 금리 동결이라든지 이런 부분 때문에 단기 박스권에서 이렇게 급등락을 할 것이다. 그 급등락을 한 도중에 장대 양봉이 나오더라도 절대 매수하면 된다, 안 된다? 절대 안 된다. 이 말씀까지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좀 결론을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그리고 지난 한 주의 영상에서 우리가 볼 것은 뭐냐? 분명히 1월달 예측을 했는데 단기간에 단기 박스권에서 움직이는 그런 흐름이 나올 것이고, 지지하는 그 가격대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까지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대왕고래들은 아직 나가지 않았고 2차 상승을 준비하고 있다는 이 부분까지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삼각형 패턴 끝에서 본격적인 상승이 만들어지는 그 시기가 2월 중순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렸던 것까지 오늘 영상 전부 다 결론을 내어봤습니다. 정리를 해봤죠. 자, 이 정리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다음 주에 어떻게 대응할지, 다음 주 월요일에 제가 영상을 만들어낼 때 아, 이런 식으로 지금 이어지고 있구나, 그래서 심훈과 같이 하면 믿음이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가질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익남 심훈이었습니다.